そこで我が社が開発したのがこちらの装置です。問題となる状況を検知した場合に装置が作動。特殊な電波を浴びせ、相手の四肢の神経を乗っ取ります。
근데 님들 제가 좀 돌림 의연 하려고 내가 했는데 의연 안 났거든요. 지금 열다섯 번 남았거든요. 사실 귤복이는 솔직히 그냥 그냥 나옴 이제.
そこで 我が社が開発したのが。
어, 반천 직전이. 콕콕! 왜? 아, 존나 귀여움. 와, 씨발 진짜 귀여움. 와, 내 딸이. 와, 내 딸이. 아, 진짜 존나 귀여움. 이게 말이 돼?
イベントミッションはここだよ。
가라!
クリアするぞ。えいえいマン。えいえいマン。
슈퍼 에이전트! 활동!
문화제자
다 나가. 재미없다. 반천이잖아, 씨.
이런 일을
우와!
먼저 차선에서 간장갈비
섭섭사 독별하다.
뭐야?
부터 먹을까요?
어, 잘못 눌렀는데 귤복복 두 개 나옴. 방송차 망했네, 씨발.
개노잼.
<laughs> 방송차 망했네. 가차 너무 쉽고? 아니, 사실 나 하나 나온 줄 알고, 그, 일 돌 하려고 했거든. 그래서. <laughs>
유새끼 공유 좀 해주세요 제발.
바로 나오네? 카페 올려야지. 진짜 올림.
유새끼를 가진 게 아니라
오늘 밤 자백에게 접속하지 마.
자동 가챠 보고 빌받아서 가챠 돌았다가 뱀냥이 나왔어요.
아이, 씨발. <laughs> 미션을 잘 완수했으니 리워드를 받아야겠지?
돌아카.
대처할 수 있어.
또 게시판 아래 카페 탈퇴하기
아,
불을 두려워하지 마.
버튼 클릭 탈퇴.
아, 할머니 올리고 탈퇴한다.
불을 두려워하지 마. 불을 두려워하지 마. 역시.
<laughs>
이후 게임사는
와, 존나 멋있다. 야, 지랄 났어. 야, 지랄, 지랄 났다, 이거.
죽이겠다.
야, 야,
정상적인 확률을
아.
야, 그래봤자 컴퓨터일 뿐이야.
적용해 주십시오.
어?
감사합니다.
컴퓨터가 인간을
이거 하면 되겠지? 아, 캐사를 뽑아야지, 캐사를. 캐사를 가자, 그래. 남는 돈으로 카이사를 뽑으러 간다. 자, 그럼 구십 회, 구십 회.
자동은 당장 비디오를
이상하다.
이제 시작.
공유해라.
아, 그러니까
자, 캐사를 이제 갑니다. 아. 가볍게 십 연차는 뭐, 어, 넘겨주고, 그래, A 두 개. 이렇게, 뭐, 이게 당연한 거지. 어, 넘겨주고. 삼십 연차! 유에이식 가차. 사십 연차.
B급 불알 특 무기 렙업 재료 안 모아도 될 정도로 모여짐.
<laughs>
칼리돈의 자손의 보스 카이사르다.
하이사르다!
개헝.
방송 망했네. 방송 씨발 개처 망했네. 다 나가.
다 나가.
뭐야, 김보영 전화 왔음. 여보세요?
코티지 오너 여러분을 모집합니다.
여보세요? 아, 아, 독타. 아, 반갑습니다, 독타.
개십팔 유에이 가다가 꼭 꾸라져서 뒤져라 그냥.
아니, 뭐
안 되겠다. 자동 엉덩이 대.
그렇게 됐습니다.
똥개만 봅시다 아저씨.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이 부, 제가 이 편 가지고 있습니다. 이 편.
아니 이게 왜 받아져?
<laughs> 일 편은 이제 약발 다 떨어졌고, 예, 조만간에 제가 드리고, 뭐 뽑으실 캐릭터가 있나요?
진짜 회사에 장비 다 들고 가서 자동님 이브이구 유광 만들어버리고 싶다.
어. 응. 아, 다음에 오는 여자 <laughs> 누구지? 오케이.
조사하라, 특검하라,
부탁드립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부검하라, 조사하라, 특검하라, 부검하라, 조사하라, 특검하라, 조사하라, 부검하라, 조사하라,
예. 예, 아, 우리 독타. 예. 이걸 또, 이걸 또 지켜봐 주셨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특검하라.
아, 네, 솜 제거 그러라가지고. 아, 미안합니다. 예, 어쨌든. 아니, 뭐, 살다 보면은 다 그런 일도 있을 수 있고, 이런 일도 있을 수 있고, 저런 거야.
왜 나만? 왜 나만? 왜 나만? 왜 나만? 왜 나만?
어, 근데 솔직히 좀 미안하긴 함.
그렇게 되면 당신의 목이 날아가고 당신들의 강아지 고양이 굶게 됩니다.
그래, 이래, 이지랄 하면서 엘레나 안 뽑았음. <laughs> 존나 좀 미안하긴 함.
더 화나는 건 자동은 비틱도 하고 돈에도 터 후야를 장착했다.
가차 트랙터? 그게 있어? 이게 뭐야? 근데 나는 어떻게 읽는 건지 모르겠다. 이거 맞음? 숫자가 뭔데?
그치, 그렇게 비틱해놓고 노잼이라고 하면
전만에 나왔다 이건가? 아직 그, 저 안 나왔네. 귤보가 안 나왔다 아직. <laughs> 아니, 아, 잠깐만. 뭔데 이게? 윈 레이트가 뭔데? 왜, 왜 승패가 있어 여기서? <laughs> 어, 이거 이러면은 다 반천 아님 이거? 거의 다 반천인가? 와, 씨발 다 반천이네.
지금 여기 자동방 있는 애들이 패배자라는 소리지?
와, 뭔데? 왜 다 반천이지? 아, 근데 이거 이러면은 이게, 이게 지금 미친 거네. 그지? 빅툴 한 번도 안 난 거잖아. 대면하라고.
U A U A yes video. I have U A yes video.
재밌었고요. <laughs> 재밌었겠지. 가차를 그렇게 했는데 재밌었겠지. 음. 아우, 더워, 호야. 덥다. 음.